안녕하세요. 안과 이원장입니다. 17세기 뉴턴은 프리즘을 사용해서 빛은 흰색이 아니라 여러 색의 혼합이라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그리고 19세기 맥스웰은 빛은 전자기파의 일종일 것이라고 예측했죠. 오늘날 우리는 눈으로 볼 수 있는 빛이 전자기파의 아주 작은 일부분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라디오와 공중파 TV, 와이파이와 블루투스, 방사선인 X선, 감마선도 모두 같은 전자기파입니다. 다만 파장이 다를 뿐이죠. 가시광선은 파장에 따라 무지개색으로 나누어지며 빨간색보다 파장이 길어서 눈으로 볼 수 없는 전자기파를 적외선, 보라색보다 짧은 파장의 전자기파를 자외선이라고 합니다. 참고로 우리말 보라는 영어의 바이올렛과 퍼플이 모두 포함되는 말인데, 바이올렛은 순수한 가시광선 파장이지만 퍼플은 바이올렛과 빨간색을 섞어서 만든 혼합색이라는 점에서 차이가 있습니다. 어쨌든 자외선도 파장에 따라 세 가지로 구분합니다. UVA는 계절과 시간에 상관없이 대기를 통과해서 우리 피부를 검게 만듭니다. UVB는 대부분 오존층에 흡수되지만 햇볕이 강한 날 일부 통과해서 피부에 화상을 입혀서 빨갛게 만듭니다. UVC는 오존층에 완전히 흡수되는 파장인데요. 자외선은 우리 몸, 특히 눈과 피부에 해롭습니다. 자외선의 유일한 장점은 비타민 D 합성에 필요하다는 것인데, 개인적으로는 비타민 D를 위해 자외선을 쬐는 것보다 영양제를 먹는 것을 택하고 싶습니다. UVB는 각막에 흡수돼서 각막염을 일으키고, UVA는 눈 속으로 들어가서 백내장과 황반변성을 일으킵니다. 자외선 각막염은 UVB에 의한 각막 화상인데, 해수욕이나 스키 등을 장시간 하고 난 후에 충혈, 이물감, 눈물 흘림과 같은 눈병과 비슷한 증상이 발생하는 질환입니다. 설맹이라는 단어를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산악 다큐멘터리에서 나올 법한 이 단어는 눈 때문에 생긴 자외선 각막염을 뜻하는 말입니다. 태양에서 오는 자외선은 고도가 높을수록 강해지고 눈이나 얼음 표면에서 80% 이상이 반사되기 때문에 설산에서는 이중으로 강한 자외선에 노출됩니다. 따라서 고산지대 등정에는 고글이 필수입니다. 영화 히말라야에서는 배우들이 고글 없이 등정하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이는 오류라기보다 배우들의 표정을 전달하기 위한 영화적인 허용이라고 봐야겠습니다. 우주에는 자외선을 흡수하는 오존층이 없으니까 자외선이 더욱 강하겠죠. 우주복에 금으로 도금한 선바이저가 없다면 얼굴과 눈에 큰 화상을 입을 것입니다. 영화 그래비티 역시 배우들의 얼굴을 보여주기 위해 의도적으로 선바이저를 생략한 모습을 볼 수가 있네요.
용접 후에 발생하는 아다리도 자외선 각막염입니다. 영어로는 welder's flash라고 하는데 특이하게 용접을 하고 반나절쯤 지나 증상이 발생하고 통증이 매우 심한 편이라 한밤중에 응급실을 찾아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외선은 우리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눈으로 보이는 불빛이 견딜만 하다고 보호장구 없이 작업을 해서는 절대 안 됩니다. 용접 아다리로 검색하니까 여러 민간요법들이 나오는데요. 숟가락, 티백, 감자, 물파스까지 보이는데 딱히 추천드릴 만한 방법이 보이지는 않네요. 웹툰 신과 함께 저승편에서도 주인공 김자홍이 눈에 양파팩을 해서 고생하는 장면이 있죠. 각막 화상이라고 해도 열 손상이 아니라 광화학 손상이기 때문에 감자팩보다는 진통제와 인공 눈물 그리고 충분한 수면을 취하시고 증상이 심하다면 안과를 방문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급성으로 발생하는 각막염과 달리 오랜 시간에 걸쳐 서서히 발생하는 질병들도 있습니다. 익상편은 서퍼의 눈이라고도 하는데 이는 바닷가에서 자외선에 많이 노출된 서퍼들에게서 많이 발견되기 때문입니다. 초기에는 미용적으로 보기 좋지 않을 뿐이지만 많이 진행되면 시력을 떨어뜨릴 수 있기 때문에 수술로 제거해야 합니다. 백내장과 황반변성은 다양한 요인들로 인해 발생하지만 가장 중요한 환경 요인은 단연 자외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자외선 노출을 피하는 것이 이러한 질환을 예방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재미있는 것은 자외선이 수정체 혼탁을 유발하지만 수정체가 혼탁해지면 자외선 투과가 떨어진다는 사실입니다. 신생아의 투명한 수정체는 자외선 투과율이 약 20%인 반면 성인이 되면 1% 정도로 감소를 하고 60세가 넘어가면 0.1% 수준으로 줄어듭니다. 노년기로 갈수록 수정체의 자외선 차단 기능이 강화돼서 일종의 보호 효과를 나타낸다고 볼 수도 있는 건데요. 그래서 우리 눈이 일생 동안 노출되는 자외선의 약 38%가 20살 이전에 노출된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백내장과 황반변성 모두 노년기에 발생하는 질병이죠. 하지만 어린 시기의 자외선 노출이 이런 질환 발생에 중요하다는 사실은 잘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특히 황반변성은 평생 동안 노출된 자외선의 총량과 관계가 있다고 알려져 있는데 노년기의 눈 건강을 생각한다면 어린 시절부터 자외선 차단에 신경을 쓰는 것이 좋겠습니다. 대부분의 안경은 자외선을 거의 100% 차단하고 안경의 가격이나 색깔은 자외선 차단 성능과는 큰 상관이 없습니다. 챙이 달린 모자는 안경 주변에서 들어오는 자외선까지 막아줄 수 있기 때문에 이 두 가지를 함께 사용하면 자외선으로부터 눈을 효과적으로 보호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자외선과 눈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